양우권 열사 생전에도 저는 힘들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노동조합 활동하기가 힘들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는 조합 활동하면서 분명 회사와의 대립도 있었을 것이고 회사의 어느 정도의 탄압도 수반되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오늘 그리고 열사께서 돌아가신 지 선동활동 및 그리고 촛불 집회에 나와서 그 실상을 하나하나 다 봐왔을 때 이것은 노동조합의 어떠한 탄압이 아니라 그냥 인간에 대한 그 존엄성에 대한 탄압이었다라고 봅니다. 열사께서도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방향을 선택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열사께서는 사람답게 대접받고 싶었던 것이었을 겁니다. 노동조합의 권리마저도 빼앗긴 현실에서 그나마 사람으로 대접받기 원했던 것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지역에 살고 있고 그리고 광양 시민의 한 사람입니다. 노동조합을 조합원으로서 당당한 권리를 찾고 가는 것이 사람을 저 죽음으로 몰아야 할 이유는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 거대기업 포스코가 광양 시민의 자랑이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인권위까지도 우리 광양 시민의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잘못된 것은 시민의 힘으로 하나씩 고쳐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열사께서 남기신 유언처럼 저 현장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노동자로서 권리마저 뺏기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할 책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작게나마 시작한 소수의 인원으로 촛불 집회를 하고 있고, 그리고 포스코의 실상, 이지테크의 저 악랄한 자본의 노림수가 우리는 하나씩 시민들에게 끼워나갈 것입니다.
저 죽음이, 제 동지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저 또한 노력하고 앞장서 나갈 것을 맹세합니다. 그리고 저도 제 자식들이 있습니다. 열사께서 한을 풀려가지 못한 비정규직의 문제, 저 또한 제 자녀들에게까지 이 비정규직이란 세상을 물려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 자녀들이, 내 자식들이, 그리고 주변에 내 조카, 더 나아가 우리 고향 시민 모두가 앞으로는 비정규직의 문제로 고통받지 말아야 하며, 또 양우권 열사처럼 저렇게 억울하게 세상을 짐지고 하지 않도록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